자, 신축빌라를 알아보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일산 파주 지역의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앤사람의 신광호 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현장은 고양시 일산 동구 풍동에 위치한 스타팰리스, 그 중에서도 복층 구조입니다. 복층 구조이기는 한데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복층 빌라와는 조금 다른 모습이라 생소하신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요. 이번에 복층 구조는 탑층, 그러니까 꼭대기층이 아닌 일 층과 지하층이 연결되는 복층 구조의 분양 현장입니다. 꼭대기층에 있는 복층 빌라들과 좀 비교를 해보면 보통 좀 아쉬운 점이 우리가 이제 테라스라고 부를 수 있는 공간이 아예 없거나 또는 이렇게 굉장히 작아지는 경우들이 많고요. 아무래도 이 지하층이라는 점이 선호도가 꼭대기 복층하고 비교해보면 좀 떨어지는 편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 층하고 지하층으로 연결되는 복층 구조가 이런 뭐 단점만 있는 건 아닌데요. 빌라에서는 정말 보기 드물게 등기상 합법 복층이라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꼭대기 복층들은 엄밀히 따지면 다 불법 건축물에, 불법 구조물에 소 해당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등기상으로는 불법인 구조가 나오는 부분이 되게 많거든요. 하지만 일 층하고 지층하고 연결되는 복층은 등기상, 서류상으로는 합법이라는 점이 좀 장점으로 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현장만의 장점을 또 하나 찾아본다면 아직 공사가 완료되지는 않았지만 사용하기 좀 괜찮아 보이는 꽤 큰 면적, 넓은 면적의 테라스가 하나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지하층이라고는 하지만 사방이 뻥뻥 뚫려 있어서 외부에서 보거나 밑에 내려가서 봤을 때 전혀 지하층이라는 느낌이 안 든다는 점, 이 점이 이 현장의 특이한 장점으로 보여지기도 있습니다. 다만 이 현장은 전체적인 면적이 좀 작게 나온 편이라 일반적인 복층 빌라의 평수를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많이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뭐 신혼부부 회원님들이나 삼 인 가족 회원님들이 거주하기에 딱 좋은 적당한 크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 층에는 두 개의 방과 하나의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지하층에는 한 개의 방과 한 개의 욕실, 그리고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발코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좀 특이한 점은 지하층에 있는 거실이 일 층의 거실보다도 훨씬 더 넓게 나와서 아마도 대부분의 생활을 지하층에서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 집에서 일을 하시는, 근무를 하시는 프리랜서 분들이나 아니면 뭐 직업의 특성상 나만의 이런 뭐 작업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이번 복층 구조가 좀 작은 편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나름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구조로 생각이 듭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번 풍동 복층빌라 스타팰리스의 구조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 풍산역 기준 도보 칠 분에서 팔 분 정도입니다. 일산의 빌라들 중에서는 가장 선호도가 높은 일 등 위치입니다. 역세권이고 이마트 도보로 걸어갈 수 있고 초중고등학교 도보로 걸 수, 걸어갈 수 있고 주변에 생활 인프라가 다 되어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위치적으로는 일 등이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현장의 최소 실입주금은 신용대출을 포함했을 때 최소 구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단지 구성은 열 개 동 총 팔십칠 세대 이렇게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실평수는 일 층과 지하층을 합쳐서 약 서른다섯 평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이번 현장의 체크 포인트는 일 층과 지하층이 열-, 연결이 되는 합법 구조의 복층이라는 거, 이 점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촬영을 해온 내부 영상을 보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이어가 볼 건데요. 영상의 마지막에는 이번 현장의 분양 가격과 함께 간단하게 장점과 단점의 요약 정리도 해놓았으니까요. 영상 끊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풍동 복층빌라 스타팰리스, 그 중에서도 합법 복층 구조를 제가 살펴봤는데요. 저희 집앤사람에서는 일산을 포함한 파주 지역, 그리고 서울과 경기도 지역에서 분양 중인 신축빌라의 분양 가격과 함께 지역별 시세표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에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지역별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빌라들의 시세도 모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모바일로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어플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꼭 다운로드 해주셔서 이용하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상 집앤사람의 신광호 플래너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신축 빌라는 역시 집앤사람.